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재테크입니다. 매주 대구 분양권과 주요 입지의 실거래가와 네이버 시세를 확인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대구 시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하시면 대구 부동산의 시세를 파악하시는데 도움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4월 26일자 기준으로 대구 달서구 부동산지인 시장 강도 및 평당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4월 21일 매매 시장 강도는 마이너스 103으로 4월 11일 대비 마이너스 1 하락하였습니다. 전세 시장 강도는 마이너스 125로 마이너스 1 하락하였습니다. 평당 매매가는 1145로 마이너스 3 하락하였습니다. 평당 전세가는 858로 마이너스 3 하락하였습니다. 전세가율은 75%입니다. 8월 18일자 달서구의 KB 매매 전세 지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지수는 98.6으로 전주랑 동일합니다. 전세지수는 98.7로 전주 대비 마이너스 0.3 하락하였습니다. 매매가격 증감률은 0입니다. 전세가격 증감률은 마이너스 0.06입니다. 다음으로 4월 26일자 달서구 죽전, 감삼, 본리동, 호갱노노 시세 및 분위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가격과 어느 단지가 비싼 축에 속하는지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파란 점으로 표시된 아파트가 비싼 아파트입니다. 대구 달서구 매물 증감 현황입니다. 4월 26일 매매, 전세, 월세 총 매물수는 10,104로 4월 1일 9,949 대비 1.5% 증가했습니다. 3월 13일에서 4월 26일까지 신고된 대구 달서구의 죽전, 감삼, 용산, 본리동 인근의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전역 동아UC 총 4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33평 8층 실거래가 5억 1,900, 이전 최고가 6억 1,400, 같은 단지 34평 15층 실거래가 5억 3,400, 이전 최고가 6억 9,900, 같은 단지 34평 7층 실거래가 5억 3,500, 이전 최고가 7억 4,800, 같은 단지 41평 4층 실거래가 6억 7,900, 이전 최고가 6억 9,400. 죽전역 동아UC 34평이 최고가 7억 4,800, 현재 7층 실거래가 5억 3,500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2억 1,300만원 떨어져서 29% 정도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최저가 매물이 탑층 5억 3,400이고 P가 5,500이네요. 입주가 7월이라 아직 입주장 시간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죽전역 화성파크드림 34평 20층 실거래가 5억 5,900, 이전 최고가 6억 5,800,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이 44평 30층 실거래가 9억 1,976, 이전 최고가 9억 8,026, 힐세이트 감삼 34평 30층 실거래가 6억 800, 이전 최고가 7억 5,366, 그린맨션 2차 44평 9층 실거래가 신고가입니다. 6억, 이전 최고가 4억 9천, 두산위브 43평 18층 실거래가 5억 2,800, 이전 최고가 5억 7천, 영남네오빌 34평 20층 실거래가 4억 8,500, 이전 최고가 5억 4,700, 장기 파랑새 마을 총 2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24평 17층 실거래가 2억 6,800, 이전 최고가 3억 3천, 같은 단지 24평 6층 실거래가 2억 9,200, 이전 최고가 3억 3천, 대구 두류파크 KCC 스위첸 30평 21층 실거래가 4억 3,990, 이전 최고가 5억 1,584, 용산 롯데캐슬 48평 29층 실거래가 7억 8,500, 이전 최고가 8억 9천, 한마음 총 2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24평 17층 실거래가 1억 9,800, 이전 최고가 2억 4,500, 같은 단지 실거래가 2억 1,950, 이전 최고가 2억 4,500. 지금까지 4월 13일에서 4월 26일까지 신고된 대구 달서구 죽전, 감삼, 용산, 본리동 인근의 실거래가였습니다. 지금부터 대구 달서구 죽전, 감삼, 용산, 본리동 30평대 기준으로 4월 26일자 네이버 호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네이버 매매호가 1, 2, 3 저층을 제외한 최저가이고 전세가는 물량이 많아 급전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이버 전세호가를 최저가로 정렬하여 밑에서 세 번째 나와 있는 전세가를 기록하였습니다. 본리동, 본동, 송현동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5년 이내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전매 제한, 빌리브 라디체 전매 제한, 뉴 센트럴 두산 위브 더 제니스 매매 5억 4,900, 한양 수자인 더 펠리시티 매매 5억 4,200, 빌리브 클라세 매매 5억 485, 성당 태화 아너스 메트로 매매 4억 4,250, 전세 3억 5천, 더샵 달서 센트럴 매매 5억 7천, 전세 4억 9천. 지금까지 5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5에서 10년차 아파트는 없어서 10에서 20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리 롯데캐슬 1차 매매 4억 2,500, 전세 3억 5천, 본리 롯데캐슬 2차 매매 4억 5천, 전세 3억 5천. 지금까지 10에서 20년차 아파트였습니다. 20년 이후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구 그린맨션 1차 매매 3억 9천, 전세 3억, 그린맨션 2차 매매 4억 2천, 전세 매물 없습니다. 그린맨션 3차 매매 3억 6천, 전세 2억 7천, 성당 우방 매매 4억 1천, 전세 1억, 아카시아 매매 3억 6천, 전세 2억. 여기까지 본리동, 본동, 송현동 아파트였습니다. 성당동, 감삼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3 전매 제한, 달서 SK뷰 매매 6억 1천, 죽전역 태화 아너스 매매 5억 8,800, 죽전역 동아이위시 매매 5억 3,400, 전세 3억 4천, 죽전역 코오롱 하늘채 매매 5억 6천, 전세 3억 5천. 지금까지 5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5에서 10년차 아파트는 없어서 10에서 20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당 래미안 이편세상 1단지 매매 4억 3천, 전세 3억 2천, 성당 래미안 이편세상 2단지 매매 4억 3천, 전세 3억 4천, 성당 래미안 이편세상 3단지 매매 4억 1천, 전 3억 2천, 성당 더샵 매매 4억 5천, 전세 3억, 성당 코오롱 하늘채 매매 4억 3천, 전세 3억, 성당 두산 위브 매매 4억 1천, 전세 매물 없습니다. 영남 네오빌 비스타 매매 3억 7천, 전세 3억 1천, 우방 드림시티 매매 4억 5천, 전 3억 6천. 여기까지 성당동, 감삼동 아파트였습니다.
감삼동, 장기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감삼 센트럴 전매 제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2 매매 6억 2,840, 죽전역 코아루 더 리브 매매 6억 2,949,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매매 6억 5,100, 힐스테이트 감삼 매매 6억 1,600, 전세 4억 3천, 빌리브스카이 매매 8억 3,200, 전세 4억 5천. 지금까지 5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5에서 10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장 브리티시 용산 매매 5억 7천, 전세 3억 8천. 지금까지 5에서 10년차 아파트였습니다. 10에서 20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마크 웨스트엔드 39평 매매 9억 5천, 전세 7억. 장기 누림타운 매매 4억 3천, 전세 매물 없습니다. 영남 네오빌파크 매매 4억 4천, 전세 3억 7천. 지금까지 10에서 20년차 아파트였습니다. 20년 이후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초록나라 매매 3억 9천, 전세 3억. 장기 파랑새 매매 3억 5천, 전세 3억. 여기까지 감삼동, 장기동 아파트였습니다. 두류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류 센트럴빌 더시티 매매 6억 3,700, 두류파크 KC 스위첸 매매 4억 8,400. 지금까지 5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5에서 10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정 그린빌 매매 5억 7천, 전세 3억 5천. 여기까지 두류동 아파트였습니다. 죽전동, 용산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전역 엘리넷들 매매 7억 2천, 용산자이 매매 7억 8,543. 지금까지 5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5에서 10년차 아파트는 없어서 10에서 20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전 그린빌 매매 3억 5천, 전세물 없습니다. 지금까지 10에서 20년차 아파트였습니다. 20년 이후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방 죽전타운 매매 4억 2천, 전세 2억 6천5백. 용산 우방타운 1차 매매 4억 1천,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서한 화성 1차 매매 3억 8천5백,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동서 우방 매매 3억 8천2백, 전세 2억 8천. 용산 보성타운 31평 매매 2억 9천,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청구타운 31평 매매 3억, 전세 2억 2천. 용산 우방타운 2차 매매 3억, 전세 3억. 용산 블루빌타운 매매 3억 4천, 전세 2억 6천. 용산 현대우방 매매 3억 1,500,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서한 화성 2차 매매 2억 8,500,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파크타운 매매 3억 1천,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영남타운 매매 3억 1천, 전세물 없습니다. 동아 로즈빌 매매 4억 1천, 전세 3억 4천. 죽전, 감삼, 용산, 본리동 인근 30평대의 매매 매물 총개수는 918개, 전세 매물 총개수는 364개. 여기까지 대구 달서구 죽전, 감삼, 용산, 본리동 인근의 실거래가와 네이버가를 확인하였습니다. 내 집 마련 및 투자를 위해서는 주기적인 시세 확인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계속 지켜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매주 대구의 분양권과 주요 입지의 실거래가와 네이버 시세를 확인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을 하신 후 꾸준히 지켜보시면 시세 파악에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